계란찜은 어떻게 맛있게 했을까?
그니까.
네가 원하는 연습생 있으면은 데리고 나가. 계약은 임대계약이지만 네가 맘대로 할 수 있게 해줄게. 그렇게 해줘서 제가 뭔가를
노래는 아마 같이 좀 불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전주를 들으시면 알지 모르겠는데.
드디어 먹어보는 먹태깡. 음,
몇, 몇 줄이요?
맛있네.
두 줄이요? 예, 기다리시죠. 저기? 캐시. 삼. 그러면?
그러네.
응? 이 새끼도 잘 됐다.
<laughs>
아직도 일상으로 우리가 복귀를 했지만 뭔가 그 연휴의 그 여파가 좀 남은 것 같아서.
맞습니다.
추석 때 뭐 했어요?
추석 때 저 아, 빨랐다 이번에. 아, 어, 이제.
내 스스로가 굳이 얘기하고 한 건 아니더라도 그거에 대한 페인.
계란찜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했을까?
그니까.
아가 머리가 여기 밑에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네네.
위로 올라올수록 심장, 배단면, 엉덩이, 다리 보여지고 있는데요.
음, 네네.
저희는 밑에 있는 아가 머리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위에서 내려다본 머리 단면 모습이에요. 저희는 여기에서 머리 크기 좌우 직경으로 한번 재보고 둘레로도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직경입니다. 오 센티미터 측정이 되고 있고요. 주수랑 비슷하네요.
네.
둘레는 십팔 센티미터 측정되고 있는데 한 오 일 정도 작게 측정이 되고 있습니다. 저 정도는 괜찮아요.
어, 네네.
네, 금방 따라잡을 거예요, 아마.
네네. 네.
네, 이렇게 보셨을 때 여기 검정색 공간 보이실 텐데요.
네.
여기 이 부분, 저 공간이 아까 뇌실 부분이에요.
네. 네.
저 뇌실이 일 센티미터 이상으로 커지면 저희는 수두증을 의심합니다. 크기 영 점 사 센티미터 정도죠. 정상이에요.
네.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자, 저희는 아가 소뇌 부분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이마 앞쪽이 되고요. 여기는 뒤통수 쪽이 돼요.
네.
뒤쪽에 이렇게 땅콩 같은 부분, 저 부분 아가 뇌 중에서 소뇌 부분이고요. 소뇌 뒤편으로는 뇌수조라는 부분도 있는데 저 두 부분이 운동 기능을 담당해요.
네.
아가의 움직임을 담당합니다. 크기나 음영 모두 다 괜찮고요.
네.
저희는 이제 얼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여기가 이마 쪽이고요. 여기가 턱 쪽이에요. 그러니까 옆으로 누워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눈은 이렇게 감겨 있습니다. 입 오물오물하네요.
네.
음.
반대편 눈도 이렇게 감겨 있어요.
네.
양수에서 물속에서 자라다 보니까 눈은 부릅뜨고 있진 않습니다.
네. 네.
자, 저희 얼굴 쪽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인중 쪽이에요. 인중이 갈라지면 저희 언청이라고도 하죠.
네.
그래서 이 부분 중요하게 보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콧구멍이에요.
네.
이 밑에 하얀 부분이 인중입니다.
네.
인중 갈라짐 없이 예쁘게 잘 형성되어 있고요. 매끈해요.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손으로 얼굴 가리고 있어요. 이거 팔이에요.
아, 네. 네.
입은 계속 오물오물하고요.
아이고, 아이고.
움직이기도 하네요. 저희 아가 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아가 귓바퀴가 이렇게 위로 동그랗게, 여기도 위로 동그랗게 가고 있습니다.
네.
귓바퀴 접혀있거나 말려있지 않고요. 동글동글하게 잘 형성되어 있어요.
네.
귀 모양 괜찮습니다.
네. 네.
자, 저희는 이제 위쪽으로 올라와서 아가 팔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아까 위팔뼈를 한번 크기를 재볼 거예요.
네.
이 부분 위팔뼈고요. 끝에서 끝까지 한번 쟀을 때 삼 점 이 센티미터 정도로 주스랑 비슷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좀만 더 이동해서 아가 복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아가 배 단면이고요. 배 둘레 한번 재볼게요. 배도 크기 한번 재볼 건데 십육 센티미터 측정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주스랑 비슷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지금 여기가 척추예요.
네.
이쪽이 등, 여기가 배꼽 앞쪽이 될 거고요. 검정색 부분은 위장, 이렇게 살짝 꺾인 부분 간으로 들어가는 혈관입니다. 저희는 심장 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안쪽에 좀 정사각형 부분이 심방이고요. 길쭉길쭉 끝이 뾰족한 부분이 심실이에요.
네.
네 개의 방실로 심장 잘 나뉘고 있고요. 하얀색 근육은 판막입니다. 저희 이렇게 판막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여러 모양으로 여러 방향으로 심장을 봤을 때 모두 다 맞는 크기, 맞는 모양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너무 비대해진 부분이나 축소되어 있는 부분 없고요. 들어오는 혈관 쪽도 정상이고요.
네.
저희 그리고 아가 심장 방향도 맞습니다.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저희 심장 소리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저희 심박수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할 건데요. 아가 심박수 지금 백삼십육 비피엠 정도로 정상 범위입니다.
네.
심장 쪽에서 다행히 크게 눈에 띄는 부분은 없네요.
네.
자, 저희는 이제 아가 하복부 쪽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복부 쪽에서 콩팥 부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혈류가 이렇게 가다가 옆으로 갈라지는데요. 여기에 위치한 콩팥, 콩팥으로 들어가는 각각의 혈관이에요. 저희는 단면상으로 콩팥 크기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척추 기준으로 이렇게 콩팥 하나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콩팥 하나 보여지고 있습니다. 총 두 개의 콩팥 잘 보여지고 있고요. 음영이나 크기 모두 다 괜찮고요. 네, 혈류도 괜찮습니다. 자, 저희 이렇게 동그란 복부 앞에 색깔 들어오는 부분은 탯줄 연결 부분이에요. 네, 여기 검정색 줄 같은 부분이 모두 다 탯줄입니다. 탯줄로 들어가는 혈관 쪽도 모두 다 정상이고요. 저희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순환 부분 괜찮습니다. 자, 저희는 이렇게 아가 다리까지 왔는데요. 하얀색 긴 뼈 한쪽 허벅지뼈, 다리뼈예요. 끝에서 끝까지 한번 쟀을 때 삼 점 육 센티미터고요. 몸무게는 사백십이 그램 정도로 측정되고 있습니다. 주스랑 비슷하게 잘 자라고 있네요. 허벅지뼈고요. 여기도 허벅지뼈예요. 쭉 이동해서 종아리뼈, 발, 여기도 종아리뼈, 발. 여기 구석에 발을 다 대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가락, 발가락 개수 한번 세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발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희 마킹 좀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발은 발끝이 모두 벽에 붙어 있어요. 여기가 엄지 하나입니다. 이렇게 두 번째가 되고요. 총 열 개의 발가락 보여지고 있습니다. 발끝 모두 다 괜찮고요. 한번 보도록 할 건데 한 손은 여기 이렇게 보시면 목뼈, 등뼈, 꼬리뼈까지 척추입니다. 이렇게 척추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크게 바깥쪽으로 튀어나온 부분 없이 괜찮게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엉덩이 쪽도 동그랗게 괜찮아요. 그리고 저희 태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태반 엄마 배 쪽에 위쪽에 좀 붙어 있고요. 이 엄지만 한 손 따로 볼게요. 자, 여기 엄지 하나고요. 이렇게 검지, 중지, 약지 마지막 손가락입니다. 네, 여기는 안쪽 마디뼈로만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여기가 엄지 하나입니다. 여기 엄지 마디뼈. 그리고 이렇게 검지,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이에요. 손을 이렇게 감싸고 있어가지고 손끝이 잘 안 보이고 있고요. 중간 마디뼈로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머리는 계속 여전히 밑에 있고요. 그 밑에 손을 넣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심장, 외단면, 엉덩이, 다리까지 한번 봤을 때 저희 다행히 크게 눈에 띄는 부분은 없어서 바로 원장님 진료 보러 이동하도록 할 거고요.
역시 사진부터 찍으시는. 난 생각도 못하고 있었어.
우린 이거부터 말고 있어요.
같은데?
몰라, 그냥 먹어.
이 흔들어 주신 것 같은데.
음.
굉장히 신선하다. 그래?
아, 그래요? 음.
연어 같은데?
연어네 저거는.
연어네.
저건 연어.
음.
생연어네 이거.
이거 생연어 먹는 건데.
이거 저기서 노르웨이 같은 데 가지고 잡아가지고 그냥 냉동 온 건 아니네.
오빠 어디 갔어? 오빠가 산책 간다고 해놓고서 안 데리고 갔어?
<laughs> 아이 슬퍼, 아이 슬퍼.
소망아, 너 못 먹는 거야.
아, 나, 나 왜 배부른 거야? 맛있겠다. 응?
그래서 내가 팔천 원치만 사.
음.
너 많이 사지 마 그랬거든. 그거 퍼포먼스 보고 만 오천 원씩 바꿨어.
<laughs> 오, 그럴 수밖에 없네.
너무 맛있어.
근데 이거 만 오천 원어치야?
응.
이 정도는 사야
음, 괜찮지. 이건 식어도 맛있을걸?
결국 얻어먹어.
근데 엄마 엄마 아빠도 스위스가 좋다 그랬었어.
아, 그래요?
맞아.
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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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일로 와봐. 행복!
치즈 먹을 강아지 오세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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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었어? 아이고, 맛있다. 손. 아이고.
다 줘.
소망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똑바로 하이파이브.
에이구, 애기야, 애기.
동영상이야?
하나도 안 이뻐, 니.
이렇게 넘어와서 얘도 찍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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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아, 진짜 못 산다. 음. 양념돼 있어도 너무 못 먹어. 음. <laughs> 이따가 맛있는 거 줄게. 간식 줄게. 응. 아이고.
네, 피피엠
순삭.
끝.
수경 언니랑 저를 향해 뛰기 시작하는데 삽시간이었어요. 그냥 얘네가 완전 뛰- 눈앞에 와, 오는 거예요. 한 오 초 만에. 그래서 저는 그 순간에 바로 이제 스스로 들어왔죠. 네. 수경 언니가 못 들어온 거예요. 근데 그 무게 태극 대장 원숭이가 수경 언니랑 문 앞에 같이.
네, 대장 원숭이.
까지 추적해 환수하라고도 했습니다. 보도에 한상우 기자입니다.
차금융 피해자들을 만난 윤석열 대통령은 고리사태와 불법 채권 추심을 악독한 범죄로 규정했습니다.
이러한 범죄는 개인의 삶을 송두리째.
아, 지금 계속 김밥 기다리는 건가? 시간이 됐습니다. 저쪽에 잠깐 앉아 계시면 돼요. 식당
You guys want four gimbap, right?
Yes, please. And a seaweed.
Okay. We are making, so we are just working on it.
Oh, yeah. No worries.
It takes time.
얘 봐봐, 우미야 밑에 봐봐.
지금 얘네 기다리고 있어.
얘네 밑에 봐봐.
뭐 줄까봐.
뭐, 뭐야 이거? 어, 둘이 뭐야 이거? 와, 진짜 맛있겠다.
음, 음.
먹자. 오늘 아침 운동한 옷이 젖어 있어 아직도. 운동복 세제 써야 되고. 어?
헐.
최악이야 진짜. 제일 싫어. Oh my god, 완전 smell shit. 아! 원래? 아 진짜 너무 날까봐. 어, 브라이언도 인간이구나. 전 인간으로 있으면 좋겠다 진짜. 반팩 정도 넣고 샥 보면 돼요. 과탄산소다가 이렇게 청소 도움 된다 그래가지고 빨래 할 때 운동용 세제도 있어요.
응? 응?
이것도 운동용인데 제가 좀 노는 게 맞죠. 이것도 냄새를 제거해주는.
상황에서 류민아 선수는 뒤쪽에 있었는데 글쎄요.
자자, 자자 이제. 자자, 자러 가자. 자러 가자 이제. 응? 자러 가자. 자러 가자. 들어가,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올라가.